새만금 방조제 유입 하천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경강과 지방 하천에 버려진 쓰레기 이미지 데이터를 드론과 스마트폰을 이용해 수집합니다. 새만금 해양 유입 쓰레기 촬영을 위해 전라북도 서해안 지역에 위치한 전주, 군산, 익산, 김제, 완주 지역을 중심으로 만경강 한 개의 본류와 여섯 개의 지류를 촬영지로 선정하고 열 종의 하천 쓰레기 데이터를 선정 후 드론과 모바일로 이미지 및 영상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이렇게 수집한 데이터는 정제, 가공, 품질 관리 및 에이아이 모델링을 거친 후 다양한 응용 서비스로 개발되어 하천 생태계 보전 및 하천 환경 관리 등에 활용.
총 육십만 건 이상의 가공된 하천 유입 쓰레기 학습 데이터를 통해 하천 쓰레기가 무더기로 쌓이는 특성 등을 확인하여 하천별 쓰레기 이동 경로 및 종류별 유입량을 산출하고 하천 유입 쓰레기 인공지능 분석을 통해 하천 관리 효율성을 높입니다. 서해안과 새만금 방조제 환경보호 및 생태계 안정화에 기여하는 인공지능 데이터 구축. 이제 드론, 인공지능 등의 기술을 활용한 학습용 dataset 구축으로 환경오염 감시 체계를 고도화하고 클라우드 기반 빅데이터로 구축한 환경정보를 통해 보다 지능적인 하천 환경관리가 가능해집니다.